땡이.
이상한 거 먹으면 안 돼.
얘 진짜 자꾸 옆으로 걸어.
예?
어.
애기 강아지들은 어쩔 수가 없어. 앞으로는 가야겠고 옆에 있는 거 궁금해서 봐야겠고 왜 그래 옆으로 걷는 거 그러니까.
응.
<laughs> 안 돼.
<laughs> 아주 새로운 거 나왔다고 신났네. 예, 거긴 안 돼.
거긴 안 돼. 땡이는 못 봤어 오늘.
응. 반갑다고. 오.
안녕.
안녕. 어이구야.
귀여워.
이게 종류가 뭐예요?
아이지라고.
아.
어이구야. <laughs> 야, 이제, 이제 육 개월.
좋아요, 그쵸, 얘도. 어, 얘도 육 개월 됐어요. 어, 얘도 육 개월 됐어.
어, 진짜요?
오.
어?
오.
아이고, 아이고, 소리야, 친구 놀래. 친구 놀래서 안 되겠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일로, 일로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소리 안 돼. 친구 놀래잖아, 그치? 일로, 일로. 친구를 놀래. 너처럼 활발하지가 않아. 일로 와.
<laughs> 놀랐어.
어, 친구 놀래, 놀래. 육 개월이라 얘도, 그치?
놀랐어.
<laughs> 안녕. 여기도 왔다.
오이구.
여기도 말티푸인가 보다. 아, 귀여워. 말티푸죠? 아, 안녕. 너랑 비슷하네, 이제. 그치? 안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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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이구, 어이구, 쫄, 뭐, 쫄, 쫄았어, 쫄았어, 쫄았어.
그치, 난리 났어. 아이고, 아이고.
안 돼, 안 돼, 겁먹지 마.
응.
강아지를 무서워해.
그니까. 사람도 사람을 가리듯 강아지도 강아지를 가리지.
가자.
땡이네. 땡이? 아까 엄청 눈 풀려 있었는데.
이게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.
어, 이쁘다.
머리도 엄청 얇고 두꺼워.
똑같아, 너무 귀여워. 그치, 애기 때 보는 거야. 따라라라따. 오이?
뭐 있났어.
어, 이제 내려주라.
공주님, 여왕님인가?
이 정도면 여왕님이지?
여왕님, 안 돼요. 품위를 지키세요.